저게 안 맞았네, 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는 한 명 잡음. 속박 맞췄다. 피할 게 좀 많은데? 슬로우!
제압되었.
살았다. 아, 오늘의 콩TMI는 이제 11월 달부터 제가 한일전 서포터로 나가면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할 텐데, 정말 TMI였네요. 11월 달에는 주말 방송도 하니까 혹시나 주말에 방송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선제공격으로 떼돈 벌면서 적팀 바로 원콤 내는 서폿 럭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럭스가 딜템을 갈 경우에 굉장히 강한 딜을 뽑아내기로 유명한데, 거기에 선제공격으로 코어템을 빨리 뽑아주고 거기다 선제공격 추가 효과인 9% 추가 피해까지 입히면은 가장 쉬운 콤보인 QER 콤보만으로 혼자서 적팀을 원콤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재밌는 거 좋아하시는 분, 팀원한테 의지하지 않고 캐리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룬 템트리일 예정입니다. 자, 룬 같은 경우에는 선제공격을 기반으로 딜 코어템을 굉장히 빠르게 뽑아줄 거라 신발도 마법의 신발 올려주고, 게다가 얘는 이동속도도 추가로 10 붙어있기 때문에 도둑이 없는 딜 서포트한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마나 관리를 위한 비스켓과 마순팔, 하고 초반 라인전을 위한 주문작렬, 마지막으로 점멸 쿨 타임을 위해 통찰력까지 들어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의 루덴, 그리고 지평선의 초점, 마지막으로 라바돈을 올려줄 거예요. 제가 평소에 서포터 할 때 라바돈은 많이 안 가는데 그 이유가 비싸서입니다. 근데 선제공격 럭스는 돈을 그만큼 많이 수급을 하기 때문에 라바돈까지 올릴 경우의 수가 나와요. 게다가 이번 판도 라바돈을 살만한 3코어로 라바돈을 살 만큼의 돈을 충분히 끌어모았습니다. 증명할 수 있습니다. 럭스는 개인적으로 딜 서폿이기 때문에 크게 카운터는 없는데 좀 거리 조절이 안 될 경우에 노틸러스 만나면 자칫하면은 라인을 밀다가 자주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노틸러스 밴하는 걸 추천드리고, 가장 잘 어울리는 원딜은 진, 케이틀린, 그중에서 케이틀린 추천드립니다. 럭스 Q와 캐틀 덧 연계가 너무 좋아요. 자, 그럼 인게임에서 선제공격으로 떼돈 벌면서 적팀 원콤 내버리는 서폿 럭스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존심 대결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게임 시작 전에 피고 오지. 눈은 크게 뜨고 보려고 TV 연결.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제 다음 주, 이번 주는 이제 부계하면 돼요.
이렇게 E를 깔아둔 다음에 터트려주면 또 돌아오고, E 두 번 써주면 원딜러분들 되게 좋아해요. 선제공격! 아, 나이스. 그러면 제라스님 선제공격은 이제 쿨 타임 같이 똑같이 돌거든요. 못 맞춰도. 피했고, 선제공격 누가 더 많이 쌌냐의 싸움이다. 일단 최대한 평타 치면서 2렙 찍어주고, 거리가 살짝 모자라네. 선제공격 돌았다. 아! 아, 못 맞췄네. 맞췄네? 맞췄다. 다행이다. 제라스님을 맞춰야 되는데. 마순팔 터트려주고, 이렇게 마순팔이랑 선제공격 쿨 위주로 잡아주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맞아. 잡았다. 이즈님 풀 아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진짜 롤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스펠 안 아끼는 것 같아. 스펠 아꼈다가 손해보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이 스킬로 시야 확보하고, 깜짝아. Q도 맞췄네? 다 맞췄다. 이 뭔가 마지막에 터뜨리면 좀 빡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궁 살짝 아끼면 킬각 나오지 않을까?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저런 것도 열매도 그냥 E로 시야 확보한 다음에 터뜨릴 수 있습니다. 굳이 와드 안 써도. 럭스 E가 진짜 제일, 사실 럭스 숙련도가 진짜 E에서 나뉘는 게, E 늦게 쓰면은 슬로우 오래 나올 수 있고 E로 시야 확보 진짜 잘 되거든요. 그래서 시야 확보도 잘 되고 이 스킬이 진짜 사기야. 와, 속박 다 들어갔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킨드님이 좀 변수인데? 나머지는 되게 약한데. 아, 역시 후반엔 빅토르지. 킨드님 옆구리로 오시나? 2초, 1초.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게 안 맞았네, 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는 한 명 잡음. 속박 맞췄다. 피할 게 좀 많은데? 슬로우!
제압되었습니다.
살았다. 이렇게 이 스킬 늦게 터트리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또 Q 맞춰줄 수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빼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3초.
학살 중입니다.
어우, 우와, 이준이 궁 미쳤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시간 끌면서 스킬 맞춰주면 됩니다. 여기서 미끼를 기다려볼까? 한 명은 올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원콤 럭스의 힘이 나오고 있는데, 선제공격 원콤 럭스? 이제 슬슬 이 선제공격이 딱 3초 동안 추가 피해가 9%가 또 있어가지고 럭스 원콤 데미지를 굉장히 높여줍니다. 하고 바론 왜 와드 여기까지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보통 내가 바론 아랫진영이야. 그럼 여기서 보잖아요. 이 와드 잘 안 보이거든요. 이 와드 지우기도 힘들어. 그래서 와드 항상 이쪽에 까는 겁니다. 저쪽에 있는 와드는 지우기도 까다롭거든. 이렇게 화면 막 올려가지고 때려야 되거든. 그래서 바론 와드 어차피 가쪽에 할 거라면 이쪽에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하고 막 애매하게 핑와 여기다 하면 저긴 보이지도 않고. 딜럭스인데 두 번째로 쉴드 선마하면 애매하게 원콤 안 나와서 저는 두 번째로 딜럭스 선마 안 해요. 차라리 아싸리 뭐 슈레 간 다음에 W 선마하는 거면 몰라도 딜럭스로 원콤 낸다 하고 쉴드 선마해버리면 이도저도 아니게 돼서. 오, 궁 들어갔다. 아, 저만 줄 알고 배리어 썼네. 아니, 피오라님 내 Q 맞는 줄 알고 응수 썼는데 Q를 못 맞춰버렸네. 미안해요 피오라님. 나만 믿고 있었을 텐데. 와, Q 데미지 500 들어가는데?
이렇게 슬로우 계속 넣어주고. 아, 궁 1초. 아까 못 맞췄네. 아니, 궁도 진짜 짧다. 이제는 판테온 빅토르한테 절대 안 되지. 38선을 만들어 보셨네 세트님. 와, Q 데미지 600, 아, E 데미지 600 들어가는데? 그림자 불꽃은 적팀이 쉴드가 많이 없어요. 그림자 불꽃은 적팀이 쉴드가 많아야 되는데 지금 월식 쉴드랑 월식 쉴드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쉴드가 별로 없을 때는, 뭐야? 아, 그쵸. 별로 없을 때는 굳이 안 올려줍니다. 쉴드가 없을 때. 만약 막 적팀이 노틸러스 같은 쉴드 많은 챔피언도 있잖아요. 노틸러스, 뭐 아니면 라칸 이런 챔피언들 있으면, 뭐 리신 같은 챔피언 있으면은 그림자 불꽃 올리는데, 아니면 굳이 안 올려줍니다. 이렇게 적팀이 우리 빠졌을 때 타워 밀라 그러면 그냥 이궁, 근데 그 와중에 이즈린 궁 맞은 거야? 왜 돈이 들어오냐? 쏠쏠한데 용돈? 심심할 때 궁 쏘는 편. 아싸 선정! <gasps> 데미지 얼마 들어와요? 따란. 와, 50원 들어오는데 궁 쓰면? 한 명한테 궁 맞추니까 50원 들어오는데? 아, 이즈님 반피 나가는 거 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가도 되나요? 적팀 안 오는 것 같은데?
미쳐
이걸 궁을 안 쓰시네. 와, 정글을 원콤 낸다. 하고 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정글을 원콤 낸다. 캔드림도 죽을 줄 몰랐나봐. 궁 안 쓰는 거 보니까. 한 명만 맞아라! 이걸 아무도 안 맞아주네. 근데 루덴 때문에 선제공격 들어온다. 아, 근데 루덴 선제공격 귀엽네. 뭐야, 50원이 들어온다고? 누구 맞았나 본데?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대망의 라바돈을 뽑아 보기 전에. 위험한데? 오, 궁 잘 들어갔다. 너무 잘 들어갔는데? 이거 싸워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맞췄다? 안 맞췄다? 이 슬로우!
끝낼 수 있지 않나? 근데 라바돈 사고 싶지 않... 라바돈 사고 싶은데. 아, 라바돈 사고 싶은데 텔 타고 오실 거 아니야. 아, 아쉽네. 자, 이렇게 선제공격 강의 마치는데 이제 라바돈 나오거든요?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너무 세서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Blaze and Dirty Palm.